거듭난 하나님 아들의 정체성 구원 프로젝트 오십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예수님과 거듭난 아들 된 딸 된 성도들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도가 하나님의 아들로 거듭난 것은 그냥 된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으로부터 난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과 하나님의 아들 딸로 거듭난 성도들을 비교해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속성을 다 주셨습니다. 예수님과 거듭난 속사람은 본질이 닮은 부분이 너무나 많습니다. 예수님과 거듭난 아들, 딸, 성도의 비교. 먼저 예수님은 맏아들, 성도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히브리서 일 장 육 절에 보면 또 그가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말씀하시며, 또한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에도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또한 예수님은 위로부터 오신 자, 성도는 위로부터 난 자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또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에 보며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세 번째, 예수님은 아버지께로 나온 자, 성도는 하나님께로 난 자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팔 절에 보면 내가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하시니, 또한 요한일서 오 장 일 절에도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네 번째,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된 자, 성도는 말씀으로 난 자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야고보서 일 장 십팔 절에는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다섯 번째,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된 자, 성도는 성령으로 난 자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 절에 보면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여섯 번째, 예수님은 성령의 능력 받음, 성도들은 성령 충만 받음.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사도행전 이 장 사 절에 보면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일곱 번째, 예수님은 상속자, 성도들도 하나님의 상속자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에 보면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여덟 번째, 예수님 안에 생명 있고 성도 속에도 생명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 절에 보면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요한일서 오 장 십이 절에 보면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아홉 번째, 예수님 안에 영이 있고 성도 속에도 영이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구 절에 보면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열 번째, 예수님은 한 알의 밀알, 성도는 그 열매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그러면 우리 성도의 모델은 누구일까요? 바로 우리 성도의 롤 모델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먼저 성도는 새로운 피조물이 된 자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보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두 번째, 자기 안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라. 갈라디아서 사 장 십구 절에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나니. 세 번째, 예수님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베드로후서 삼 장 십팔 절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네 번째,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라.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다섯 번째, 범사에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라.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러면 세 번째, 나를 통해서 예수님이 나타나게 하라. 성도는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두 번째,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게 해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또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나게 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십사 절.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네 번째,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게 하라. 고린도후서 이 장 십오 절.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또한 성도는 세상을 향한 그리스도의 편지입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삼 절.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마지막으로 우리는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해야 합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보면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자, 이렇게 오늘은 예수님과 거듭난 딸, 아들 된 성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우리는 먼저 예수님과 거듭난 아들, 성도의 비교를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의 모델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또한 나를 통해서 언제나 예수님이 나타나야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속사람과 겉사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주 안에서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